자, 감사합니다. <laughs> 자, 보상 플랜 시작할게요. 저희 회사의 가장 큰 장점은 일단 십육 년 동안, 미국까지 합치면 십육 년이 됐어요. 십육 년 동안 단 한 번도 바뀐 적이 없습니다. 단 한 번도 바뀐 적이 없어요. 두 번째, 최고 직급자부터 이제 막 사인한 우리 사장님까지 같은 퍼센테이지를 주겠대요. 대박 아닌가요? 그것만 봐도. 이 회사의 보상 플랜은 제품과 마찬가지로 여섯 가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 첫 번째, 추천수당. 내가 소개한 사람, 그 사람이 사 먹은 금액, 매출의 십 퍼센트가 다음 주 수요일 날 바로 입금됩니다. 일요일부터 토요일까지 한 게 그 다음 주 수요일 날 바로 입금이 돼요. 이걸로 굉장히 많은 돈을 버시는 분들이 많고요. 솔직히 네트워크는 이거 벌라고 하는 사람은 별로 없을 거예요. 근데 초반에 솔직히 요즘 네트워커들이요, 어, 되게 가난하신 분들이 많이 들어와요. 그분들한테 차비, 밥값이 없어요. 솔직하게. 그 사람들한테 초반에 차비, 밥값은 이걸로 충분히 되더라고요. 매출의 십 퍼센트가 굉장히 크다. 두 번째는 후원수당. 저희는 두 줄 바이너리 마케팅입니다. 바이너리 마케팅의 장점은 대수에 상관없이 무제한이다. 내가 소개한 사람이 소개한 사람이 소개한 사람이 백 대, 천 대, 만 대까지 내려가도 다 내 실적으로 포함시켜줍니다. 두 번째는 저희 회사는 그거를 남은 금액들을 이월 시켜줘요. 다음 달로. 예를 들어서 A팀만 열심히 해서 천만 원이 떴습니다. B팀은 내가 아직 못했네요. 그랬을 때 이 A팀의 천만 원이 삼월 일일로 넘어간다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이해되세요? 무, 그게 무제한으로 이월됩니다. 언제까지? 내가 타먹을 때까지. 이월이 돼요. 근데 대부분 회사들이 그 이월된 금액은 직급에는 포함이 안 돼요. 근데 이 회사는 직급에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다른 회사들은 대부분 A팀과 B팀을 동시에 매출을 띄우면서 가야 직급도 가고 돈도 많이 벌어요. 근데 이 회사는 감히 얘기합니다. 한쪽 줄 다 키워놓고 그게 두 달이 됐든 세 달이 됐든 네 달이 됐든 일 년이 됐든 한쪽 줄 다 키워놓고 이쪽 줄을 키워도 다 갑니다. 직급을. 그래서 조금 더 수월한 감은 있어요. 두 번째, 대부분 바이너리 마케팅이 욕먹는 이유는요. A팀과 B팀의 매출을 맞춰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A팀이 천만 원을 했고요. B팀은 사백 내지 구백밖에 못했을 때 이 대 일 또는 일 대 일이 안 맞았다고 해서 돈을 적게 준다든가 안 줍니다. 그러면 그 백만 원 내가 사재기 해서 맞출까요? 안 맞출까요? 그러다가 앞으로 벌고 뒤로 까지는 거예요. 근데 이 회사는 그게 전혀 없어요. 맞추던 안 맞추던 조금 했던 많이 했던 최고 직급자던 최하 직급자던 무조건 이십이 점 이 퍼센트. 단점이 있어요.
마감을 간절하게 안 하셔요, 다들. 대부분 하나 정도 남으면요, 미친 듯이 합니다. 근데 이 회사는요, 그걸 안 해요. 해도 이십이 점 이 퍼센트, 안 해도 이십이 점 이 퍼센트니까 솔직히 우리 회사요, 뭐 비밀스러운 회사나 이런 회사들처럼 마감 빡세게 하잖아요. 여러분들 다 직급 가요. <laughs> 근데 이 회사는 그게 없어요. 그거에 따라 장점은 제대로 돈을 벌고 있다. 까지지 않고. 세 번째는 직급 보너스 오십만 원부터 일억 팔천까지 일시불로 주고 있고요. 글로벌 보너스도 최고 직급자한테 주는 게 아니라 이제 막 시작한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밑에 직급자한테 주고 있고요. 추천 매칭 수당은 내가 소개한 사람, recruiting 수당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내가 한 명을 소개했으면 한 명 거, 내가 열 명을 소개했으면 열 명 거. 그 사람들이 우리 회사에서 얼마를 버냐예요. 내가 소개한 사람이. 나는 성공을 못할 수도 있지만 내 소개자 중에 저 같은 사람 나오지 말라는 법 있나요? 없다는 거예요. 제가 저번 달에 이 수당 이천만 원 받았으니까 저를 소개한 스폰서님은 이 매칭 수당 얼마 받은 거예요? 팔백. 팔백이 또 받으신 거예요. 그래서 서로 상부상조하면서 가는 거예요, 이 사업은. 그래서 다른 회사들은 솔직히 얘기해서 내 파트너가 나의 직급과 같아지거나 아니면 나의 직급을 넘었으면 이렇게 못 올라오게 막아요. 왠 줄 아세요? 회사로 귀속된다든가 나랑 상관이 없어져요. 근데 이 회사는 그럴, 절대 그럴 일이 없습니다. 저보다 직급이 아무리 높게 가도 내 파트너예요. 그 사람이 벌어가는 금액의 사십 퍼센트가 올라온다는 거죠. 그래서 저희는 직급 먼저 갈게요 이러잖아요. 그러면 어, 네, 먼저 가세요. 얼마든지 먼저 가십시오. 로얄 크라운 다이아몬드까지 먼저 가십시오 이래요. 네, 그 괜찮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autoship 보너스. 제 산하에서 재구매를 해서 먹을 거 아닙니까? 커피를. 그 사람들이 커피 먹을 때마다 저희는 재구매 수당도 이십이 점 이 퍼센트예요. 재구매 수당도. 제가 이걸 보면서 아, 평생 일하지 않아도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평생 일하지 않아도 되겠다. 언젠간 갖춰진 인프라, 갖춰진 멤버십을 통해 충분히 재구매만으로 나는 소득을 올릴 수 있겠구나. 그거를 상상만 한 게 아니고요. 실질적으로 먼저 하신 선배님들이 다 보여주고 있고 저 포함 많은 플래티늄 다이아몬드 사장님들이 충분히 보여줬다고 믿습니다. 저는. 그렇죠? 그래서 autoship만으로도 엄청난 수익을 버는데 거기에 커피 한 포가 뜯어질 때마다 이십사 원의 로열티를 또 주겠대요. 이건 대박이다라는 생각을 한 거예요. 왜냐하면 전 세계 최고 갑부들은 다 십 원에서 이십 원의 로열티를 받습니다.
정말 가난했고요. 아기를 안고 사무실도 없어가지고 카페에서 눈치 봐가면서 글을 썼던 조앤이라는 작가가 해리포터라는 걸 하나 잘 써서 지금 영국 여왕만큼 부자가 됐어요. 그분이 책이 팔 때마다 막 백만 원씩 받았을까요? 십 원. 영화로 소재로 돼서 인당 십 원. 원래 이런 돈들이 무서운 거예요. 우리나라에도 있었어요. 괴물이라는 영화를 어, 송, 송광기인가? 누구죠? 송강호는 갤런티 십 원, 이십 원에 계약을 했고요. 그 나머지 배우들은 그냥 이거 한 번에 받는 거를 했대요. 지금 최고 갑부가 된 사람은 누구예요? <laughs> 엄청 갑부가 됐죠. 그래서 이 갤런티 계약이요, 무섭습니다. 갤런티 계약이. 케이에프씨 할아버지가 닭 튀기는 레시피를 십 원에 판 거예요. 십 원. 그 손자가 아직도 받고 있죠. 돌아가셨는데. 아직도. 전 세계 케이에프씨에서 팔릴 때마다 십 원이 올라갑니다. 한 마리에. 원래 이런 돈들이 무서운 거예요. 근데 저희 회사 얼마 준대요? 혹시 레시피 개발하셨나요? 노래 기똥차게 잘 불렀어요? 책을 잘 쓰셨나요? 뭐 했다고 이십사 원 줍니까? 그쵸. 그냥 무점포 커피숍 백구십팔만 원짜리 하나 차린 거예요. 제품도 어차피 이백사십만 원씩 온대요. 손해볼 게 뭐가 있냐는 거예요. 저는 여기서 제가 맨 처음에 네트워크 마케팅을 한다 그랬을 때 저희 아버지 엄마가 장난 아니게 뜯어 말렸어요. 그래서 그때는 너무 어린 나이라, 그때 당시에 스물두 살이었으니까 너무 어린 나이라, 그러면 나 뭐 할까 이랬더니 저희 아, 어머니가 카페 하나 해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어머니가 대출을 좀 받아주고 저도 대출을 받아서 카페를 한 일억 오천 정도 주고 했어요. 한 이 년 만에 말아먹었습니다. 일억 오천 날린 거예요? 번 거예요? 일억 오천 날리는 일은 하래요. 백구십팔 날리는 일을 하면 큰일 난대요. 어떤 게 맞는 말이에요? 어떤 게 맞는 말일까요? 백구십팔만 원 날리면 큰일 난대. 일억 오천은 괜찮대. 이상한 거 아니에요? 그래서 잘 알면요, 네트워크 마케팅은 손해 갈 게 하나도 없어요. 물론 불법에서 조금 아니면 뭐 이상한 세팅을 의해서 나빠지는 경우가 몇몇 있지만 그거는 진짜 몇몇이라는 거예요. 내가 기준점 있게 신념 있게 굳건하게 바른 길을 걷는다면 절대 손해보지 않는 게 네트워크 마케팅입니다. 실질적으로 우리나라가 전 세계 사 위예요. 미국, 중국, 일본이 네트워크 마케팅은 전 세계 일, 이, 삼 위입니다. 미국 경제회생의 주역이다. 네트워크 마케팅. 중국 네트워크 마케팅은 밑바닥에 있는 사람들이 올해 팔자를 바꿀 수 있는 최고의 창업 기회래요. 일본 아베 대통령이 일본 정부 주도하에 네트워크 비즈니스를 권장하겠대요. 이제 네트워크를 나라에서 육성하겠대요. 근데 우리나라는 밀어주지도 않는데 일본을 제껴버렸어요.
근데 우리나라도요, 이제 밀어주기 시작할 겁니다. 대기업들이 전향이 거의 다 끝났어요. 그 빨간 펜으로 유명한 교원도 네트워크 마케팅으로 전향을 했고요. 어, 별이 다섯 개 장수 돌침대도 네트워크 마케팅으로 전향을 하고요. 웅진코웨이도 전향 중이고요. 에스케이, 케이티, 엘지도 지금 전향 중입니다. 중요한 건 모든 네트워크 대기업들이 네트워크로 전향이 끝나면 우리나라도 대대적으로 밀어줄 거예요. 그때 가서 하실 분. 뭐든지요. 해! 이럴 때 하면 늦는 거예요. <laughs> 뭐든지요. 야, 저 땅 투자해! 이럴 때 늦어요. 이미. 이미. 송도 신도시에 투자하라 그랬을 때 야, 개구리 뛰고 논두렁 밭두렁인데 누가 저길 사냐? 그때 사야 돼요. 야, 오른데 이미 끝난 거예요. 이미. 백종원의 백다방이 뭐야 할 때 차려야지. 잘 된대 하고 차리면 늦는 거예요. 저기 뒤에 주역 있잖아요. 지지미가 잘 된대 해서 차렸더니 불과 몇 달 만에 엄청난 돈을 날리고 어, 굉장히 부자로 사셨다가 지금은 다시 꺼졌다가 다시 이번에 이 엔젝타를 통해 다시 정상에 서신 분이 있죠. 뒤에. 어쨌든가 모든 사업은요, 이때 하셔야 돼요. 이때. 이때 하시면 안 돼요. 개미군단 때 하시면 돼요, 안 돼요? 소비자 군단 때 하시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당연히 돈 못 버는 거 아니에요? 뭐든지 이때 하셔야 돼요. 최소 기득권 안에는 들어오셔야 돼요. 최소. 이때는 들어오셔야 됩니다. 근데 저희는 아까 얘기했지만 여기에요. 보셨어요? 여기. 보셨어요? 아직 전국 사업자가 약 오백에서 천 명밖에 안 됩니다. 아직 점도 안 찍었어요. 아직. 정확하게 찍어드릴게요. 여기에요. 아셨죠? 이럴 때 하시면요, 저처럼 무능한 사람도 성공하더라고요. 저처럼 학벌도 인맥도 없던 저 같은 사람도 하더라고요. 저희 스폰서님이 저한테 이런 말을 했어요. 처음 만났을 때. 아니, 멀쩡하게 생겨갖고 돈도 없고 인맥도 없고 커피 한 박스 사줄 사람도 없고 그지냐? <laughs> 이랬어요. 근데 진짜 그때는 정말 그지였어요. 그러니까 그 말에 상처를 안 입었어요. 왠 줄 아세요? 원래 뚱뚱한 사람한테 뚱뚱하다는 게 욕이 별로 아니에요. 원래 상처는 있겠지만. 근데 전 상처 안 입었어요. 왠 줄 아세요? 그렇게 저한테 얘기하고 밥 한 끼 사주셨거든요. 그지냐? 야, 마, 일로 와. 밥 한 끼 먹게. 이랬어요. 그리고 저희는 힘들 때는 핫도그로 삼시세끼를 때운 적도 있습니다. 요즘에 명랑 핫도그 있죠? 거기서 그 명랑 핫도그 천오백 원이에요. 치즈 들어가 있는 삼백 원 비싼 천팔백 원짜리 먹다 맞은 적 있어요. 왜 비싼 거 먹냐고. <laughs> 그랬었어요. 어쨌든 지금은 그 핫도그집 살 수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가장 중요한 거는 누구랑 하는지예요. 누구랑 하는지. 아무리 좋은 회사도요, 리더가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요, 그 회사는 무너집니다. 저희의 대표 사업자인 리앤킴 대표님이 구 년 동안 마이너스 났던 러셀 회장님의 회사를 살려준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이분이 이분을 살렸다, 이분이 이분을 살렸다. 저는 둘 다 맞다고 생각해요. 둘 다.
이분도 다양한 이십 년 동안 네트워크를 하면서 너무 힘들었던 거예요. 피똥을 오천 번 쌌대요. 항상 하시는 말이. 근데 저는 그 말이 무슨 말인지 이해가 돼요. 무슨 말인지. 별의별 짓을 다 해봤다. 근데 안 되더라. 그래서 나는 다 같이 돈 벌 수 있는 회사를 찾았다. 한 달에 극점이 팔천만 원밖에 못 가져갑니다. 솔직히 이 정도 스펙이잖아요. 십억 준다는데 많아요. 근데 그 회사를 선택 안 하고 이 회사를 선택한 이유가 다 같이 팔천만 원 벌자가 목표예요. 다 같이. 결국엔 독착지가, 독착점이 똑같다는 거죠. 결국엔 다 여러분들도 버티다 보면 로얄 크라운 다이아몬드까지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단 버티세요. 기다리지 마세요. 네트워크를 잘못 알고 계시는 분들이요, 그냥 가만히 있는 게 버티는 건 줄 알아요. 그건 기다리는 겁니다. 기다리는 거. 버틴다는 뜻은 뭐냐면요, 절벽 끝에 떨어졌습니다. 나뭇가지 하나가 딱 잡은 거예요, 손을. 떨어질랑 말랑. 근데 이거 놓고 싶어요? 누가 빨리 와서 구해줬으면 좋겠죠? 그때 어때요? 버틴다 그러죠? 끊어질라 그래, 팔이. 근데도 버티죠? 그게 버티는 거예요. 그게. 힘들어도요, 한눈 팔지 마세요. 한눈 팔았다 죽습니다. 한눈 팔지 마세요. 그게 버티는 거예요. 저는 아무리 힘들어도 버텼어요. 왜요? 희망을 봤거든요. 희망을. 그것도 십 년, 이십 년이 걸려서 그 자리에 올라가신 게 아니라 불과 일 년 만에, 일 년 반 만에 인생이 바뀌는 걸 봤는데, 여러분들은 영 점 일 퍼센트라도 가능성이 있으면 그걸 도전하셔야 돼요. 많은 일들이요, 영 점 일 퍼센트도 가능성이 없습니다. 삼성에 취직해서 이십사 시간 열심히 일한다고 회장이 됩니까? 영 점 일 퍼센트도 가능성이 없죠. 그런 일에 목매고 있다는 거예요. 제가 어떤 한 분한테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어차피 잘릴 거 사표 쓰고 오세요. 어차피 잘릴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회사 다니시는 분들? 만수무강까지 하고 다녀요? 요즘 오십오 세, 아니 오십 세로 줄었어요. 정년퇴직이. 저는 그 생각을 합니다. 어차피 잘릴 거 오 년 먼저 쓴다고 죽지 않습니다. 어차피 잘릴 거. 근데 이런 얘기도 하죠. 투잡으로 먼저 시작해보세요. 수입이 많은 쪽이 본업입니다. 수입이 많은 쪽. 부담 갖지 마세요. 본업 투잡이 어디 있습니까? 많이 버는 쪽이 본업이지. 안 그렇습니까? 근데 저희 회사에는 투잡으로 시작하셔서 본업으로 빠르게 돌아서신 분들이 많아요. 일산에 계신 김송자 사장님도 웅진코웨이에서 십일 년 동안 국장 일을 하시다가 수입이 이쪽이 많아지니까 십 개월 만에 갈아타신 거예요. 수입이 이쪽이 훨씬 더 많아지니까. 그 이유가 저는 재구매라고 생각합니다. 세상에요, 커피보다 재구매 잘 되는 건 없어요. 저희 어머님만 봐도 압니다. 제가 허벌라이프라는 걸 사 년 했는데 그때 쉐이크 한 통을 안 사줬던 영숙 씨가 지금 저희 커피를 매달 먹고 있어요. 매달. 그것도 자기가 찾아서. 그리고 자기가 본인이 이런 말을 합니다. 커피 떨어지면 불안해.
이런 말을 해요. 그게 기호식품의 무서움이에요. 이분이 소개한 저희의 그룹장님, 저희의 선장님이죠. 송영주 그룹장님. 씨제이홈쇼핑 쇼호스트를 십일 년 하셨고요. 열린음악회 엠씨, 대기업 동기부여 강사했던 분입니다. 그래서 월요일날 아침에 약간 진귀한 풍경이 약간 이분의 강의를 공짜로 들을 수 있다는 생각에 많은 분들이 오셔요. 이런 분과 같이 한다면 저는 안 될 것도 된다고 생각해요. 진짜 보시면 압니다. 제가 아무리 말로 설명하려고 그래도 두 분은 한 번만 만나서 대화만 해봐도 알아요. 아, 이분 산전수전 공중전 다 겪었구나. <clears throat> 그런데 순수함을 잃지 않았구나 라는 게요, 대화 한마디만 나눠봐도 압니다. 제가 그걸 느꼈거든요. 여기에 빨리 물음표를 채우세요. 이 사진의 주인공들은 월 천만 원 이상 버시는 분들이 사진입니다. 어, 저희 그룹이 아직 이게 이십 대 사장님들이 다이아몬드 플래티늄이 아직 없어요. 그래서 어, 이렇게 사가 보이지만 제가 최연소 다이아몬드예요. 저희 그룹에서. 어, 얼굴은 사십 대 후반 같지만 삼십육 세라는 거, 예, 그거 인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어쨌든 최연소 다이아몬드입니다. 어, 저희 그룹에서 빨리 여기에 이십 대나 여기에 이렇게 찼으면 좋겠어요. 여기에. 그죠? 누가 찰래요? 여기 누구 올래요? 여기 누구 올래요? 여기 누구 올 거예요? 될지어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미팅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